안녕, 안녕하십니까. 한걸음티비 권혁찬입니다. 내 안에서 발견하는 예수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로 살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사람들이 많지만은 실제로 좀 막연합니다. 어떻게 예수의 제자로, 제자로 살 수 있느냐 라는 것들은 뭐 예수님 어떠한 분이시다 이렇게 생각해서 접근을 하니까 어, 조금 막연한 것 같습니다. 막연하고 음, 다들 예수의 제자로 살아야 된다 이렇게 알고 있고 또 살고 싶어 합니다. 그렇지만 어, 좀 막연합니다. 반대로 좀 바꿔봤습니다. 내 안에서 발견하는 예수. 어, 저는 이제 살아가면서 직장 생활을 하면서 이런 말을 자주 했습니다. 인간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먼저 다가가는 것이다. 제가 만든 말입니다. 뭐 어디서 책에서 보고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제가 삶 가운데서 깨달은 거예요. 아, 인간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먼저 다가가는 거구나. 내가 친해지고 싶어가지고 그 사람한테 먼저 다가가서 말도 걸고 또 관심을 가지는 겁니다. 근데 이제 먼저 <laughs> 다가가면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예, 무시당합니다. 이 상대방이 이제 받아주면 좋은데 내가 상대방한테 이제 다가갔는데 상대방이 안 받아주잖아요. 그럼 상당히 좀 무참스럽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경험들이 뭐 다들 있으실 겁니다. 제 고등학교 친구, 친한 친구가 이제 있었습니다. 그 친구는 이제 저한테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혁찬아, 내가 입에 돌을 물고 있다. 돌을 왜 물어? 그랬더니 어, 사람들한테 이제 말을 걸었는데, 친구들한테 이제 말을 걸었는데 친구가 안 받아주잖아요. 그럼 뭐 친구가 잘 못 들었을 수도 있고 <laughs> 또 어떤 친구들은 좀 무시할 수도 있죠. 그랬더니 이 친구가 아, 이 말을 안 하면 되는데 괜히 자기가 말을 걸고 말을 하다가 이렇게 무시, 반응이 안 좋고 무시당하니까 기분이 안 좋아서 말하지 말자고, 말하고 싶을 때는 입에 물고 있는 돌을 굴리는 겁니다. 아, 사람이 살다 보면 말을 하고 싶습니다. 근데 이제 이 친구가 돌을 굴리면서 말하고 싶을 때 참고 그랬답니다. <laughs> 그렇게 이제 사람들은 음, 살아갑니다. 살아가는데 제가 보니까 다가갈 땐 용기가 필요하죠. 용기 다가가서 그리고 이제 내가 친해 보려고 먼저 다가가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면서 이제 저는 이제 그게 맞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실천해서 다가가는 사람이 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다가가서 어, 나는 니하고 친해보고 싶은데 어, 그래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했더니 어떤 사람 받아주고 어떤 사람 안 받아줍니다. 그리고 어, 후배들을 관련해서는 제가 목표를 세운 게 있습니다. 주기는 하되 받기를 바라지 않는다. 받기를 바라지 않고 준다. 뭐 이렇게. 왜, 왜 그러냐 하면은 그 그냥 인간관계를 하다 보니까 섭섭한 마음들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나는 어, 잘해줬는데, 나는 어, 저 친구한테, 후배들한테 어, 최선을 다했는데 그 친구는 나한테 안 해주고 어, 또 때로는 배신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막, 아, 이 인간관계에서 좌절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성악설 믿기로 했다라는 사람들도 있고 그런 거죠. 그래서 아, 이 받기를 바라지 말고 주기만 해야 되겠다. 어, 그리고 내가 주고 싶으니까 또, 어, 그렇게 이제 주고 싶은 만큼 주고, 그렇지만 받기를 바라지 말자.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어, 그때부터 더 좋아지고 그랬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생각해 보면은 이 제, 제 자신한테 발견한 거죠. 제 자신이 인생 살면서 그 이렇게 아, 이건 맞다 이렇게 생각하고 실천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러면서 후배들한테도 이야기를 많이 했죠. 인간관계 중요한 거는 먼저 다가가는 거야. 그런데 <laughs> 제가 이제 제 안에서 예수를 발견했습니다. 예수를 알게 되다 보니까 어, 제가 이 이야기만 하나만 더 할게요. 요즘 이제 공감이 중요하다는 걸 제가 배웠습니다. 코칭할 때 코칭을 하게 되면은 상대방의 감정을 들어야 됩니다. 말을, 말만 들으면은 그건 잘 듣는 게 아니죠. 어, 그래서 상대방이 막 어떤, 어, 야, 내가 어제 뭐 이런 좀, 어, 상사하고 어려운 일이 있었어. 그러면 이제, 야, 그럴 상황에서는 이렇게 해야 되고, 뭐 저렇게 yes but 화법을 써야 되고, 뭐 상사는 저기, 뭐, 뭐야, 교류 분석에서 하면 상사가 아버지 역할을 하려고 하는 거니까 네가 아들 역할을 해야, 해야 된다. 그랬다가 다시 성인 역할로 가고, 뭐 이렇게 이론을 이야기하면은, 어이, 시, 그거는 뭐 다음 단계죠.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은 공감해 주는 겁니다. 아, 많이 힘들었겠구나. 아, 많이, 어, 많이 힘들었네. 야, 왜 안 오? 뭐라고? 헐. 야, 그, 그럴 수가 있나? 와, 정말, 야, 나, 내가, 내가 다 막 가슴이 답답하다. 그, 어, 어떻게 했노? 그, 괜찮았나? 괜찮아? 뭐 이렇게 공감해 줘야 됩니다. 공감해 주고. 그 대신 그 감정을 이렇게 이제 해야 되죠. 공감해 주면은, 어, 그게 중요한 거죠. 그, 그것도 다가가는 겁니다. 사람 관계에서 먼저 다가가서 들어주고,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사람의 감정을 이제 공감해 주는 거죠. 지금은 이제 다 합니다. 이 시대의 사람들은 누구나 공감을 해줘야 된다. 그런 것들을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 실천을 못하는 사람들은 있지만요. 그게, 그게 맞다고 다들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 내 안에서 그 발견한 예수님입니다. 가장 공감해 준 사람, 가장 인간관계에서 다가온 사람, 이 누굽니까? 예수님이잖아요. 임마누엘. 저 하늘 위에 계시다가 전능자가 우리를 사랑해서 땅에 내려오셨잖아요. 사람이 되어가지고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서 내려왔다. 나에게 다가왔죠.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나에게 다가온 거예요. 이야, 이걸 이제 <laughs> 알고 나니까 <clears throat> 제가 그, 그 예수, 예수를, 아, 그, 그런 예수 닮고 싶죠. 어, 그, 나한테 다가와 줬죠.
내가 아직 죄인, 죄인 되었을 때 나에게 다가오신 예수. 그렇게 생각하니까 확 와닿는 겁니다. 야, 나도 그런 예수처럼 따라서 어, 살고 싶어. 예수님 제자로 살고 싶어. 그렇게 되잖아요. 그게 이제 그 차이입니다. 방향의 차이인 것 같아요. 예수를 보고 나를 따라가는 그런 것도 물론 필요합니다. 예수가 어떻게 사셨나 이런 걸 보고 배워가지고 따라가는 게 있는데, 그러다가 그렇게 노력하고 해야 된다, 머스트 이렇게 생각하다가 내가 자신의 인생에서 내 안에서 어, 발견한 예수, 아, 그걸 깨닫다 보니까 아, 인간관계는 먼저 다가가는 게 중요해. 맞아. 그런데 예수님이 나한테 다가오셨지. 어, 가장 잘 다가오신 분은 예수님이야. 공감해 주는 게 중요하지. 예수님 가장 공감해 주셨잖아. 나에게 다가오셔서 함께 슬퍼해 주시고 어, 죄인의 친구가 되어 주셨지. 음. 그 삭개오가 올라갔을 때 어, 예수님께서 뭐라 그러셨어요? 야, 너 왜 나무 위에 올라갔어? 이 죄인아. 뭐 이렇게 회개하라. 뭐 이렇게 안 하셨잖아요. <laughs> 삭개오야, 나무에서 내려와라. 그랬더니 어, 삭개오가 아, 참 감격을 해가지고 내, 내 재산을 반을 팔, 팔아가지고 가난한 사람을 주겠고, 그 삭개오의 마음이 막 느껴지는 거예요. 내가 그 누구에게 토색한 것이 있으면, 누구 것을 사기쳐가지고 뺏은 거 이런 거 있으면은 어, 뺏은 거 있으면은 네 배나 갚겠다 이렇게 하면서, 예, 그랬더니 예수님이 그 뭐야, 에, 그 칭찬하셨잖아요. 어, 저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그래서 어, 삭개오가 참 좋아했을 것 같아요. 예수님 공감해 주시고 눈, 눈 맞춰 주시고 어, 그러셨죠. 음, 스플랑 크니 조마이, 어, 측은히 여기시고 민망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사랑해 주셨죠. 자, 어, 제 안에서 만난 어, 예수님, 어, 이 첫 번째 먼저 다가가는 거, 어, 인간관계에서 그게 중요하죠. 근데 나를 다가오신 예수를, 임마누엘 하신 예수, 어, 나에게 공감해 주시고 나의 아픔을 함께 해주신, 어, 그래서 이 인생의 아픔들을 다 짧은 기간에, 어, 젊은 나이에 서른세 살이면은 얼마나 어린 나이입니까? 제가 예수님보다 지금 거의 두 배 가까이 지금 살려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제가 서른세 살 때 생각해 보면은 얼마나 어린 나이입니까? 우리 아들이 벌써 스물아홉 살인데 그런 나이에 예수님은 이 세상의 신고를, 고난을 다 짊어진 어린 양의 길을 가셨잖아요. 고생. 그러면서 우리의 인간의 아픔과 그런 슬픔과 괴로움과 어려움을 다 몸소 짊어지셨죠. 십자가에 못 박혀서 돌아가시면서 그런 걸 다 경험하셨죠. 이 공감, <laughs> 그 이상의 공감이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로서 공감해 줘야 되죠. 괜찮다. 정죄하지 말고 어떤 부분들이 야, 그 왜 그 저기 그러냐, 팔아가지고 가는 사람 줘야 되지. 어, 그걸 왜 허비하느냐. 뭐 또 이제 아이 죄인을 욕하고 그렇게 하는 것도 좋지만은 공감해 주신 거. 예수님은 사랑해 주셔서 안아주셨잖아요. 안아주시고. 자, 그런 어, 제 속에 발견한 부분이 있고, 또 하나가 있습니다. 제가 계속 이렇게 직장생활 하면서 이야기했던 말이 있어요. 어, 절대 저절로 되지 않는다. 어, 그런 거. 이 말은 뭔가 하면은 일을 하다 보니까 일은 누군가 해야만 일이 이루어져요. 안 하면은 일이 안 되는 거예요. 누가 해야 됩니다. 근데 이제 그 그냥 위에서 이제 낙하산으로 내려온 그런 상사들은 모르는 경우가 있어요. 저절로 되는지 알아요. 그 업무를 이렇게 경험해 보지 않은, 밑바닥부터 경험해 보지 않은 어, 상사들은 뭐 저절로 된 줄 알아서 그냥 여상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거기서 더 해야 된다. 어, 작년 대비 이제 뭐 이렇게 컴셀이 작년 대비 매출이 동일, 동일 그 이 스토어의 매출이 얼마나 늘었느냐. 그게 컴셀이잖아요. 컴게스트는 뭐 고객이 얼마나 늘었느냐. 그게 같은 기간에 그게 중요하죠. 근데 그게 어 작년보다 안 늘었으면은 야, 이건 뭐, 뭐 하는 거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막상 저, 이 점포에 가보면은 웨이팅 시간이 작년에 두 시간 걸렸다가 어, 올해는 경쟁도 늘어나서 한 시간 이제 웨이팅 걸리고 점포는 계속 바쁩니다. 많이 바쁘지만은 위에서 어, 책상에 앉아서 있다 보면은 뭐 하는 거야? 뭘 하기는 뭘 합니까? <laughs> 어, 죽을 고생을 하죠. 죽을 고생을 하고 막 힘들어합니다. 그래서 이제 점포를 오픈하는 것도 마찬가지지 않, 않습니까? 없는 점포를 하나 오픈할 때는 얼마나 힘듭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새로운 걸 만들어 봤는, 오픈해 봤는 경험이 있으면은 그 사람은 우리가 또, 어, 두 배로, 어, 그냥 일반적으로 operation을 해본 사람이 있고, 또 새롭게 하나를 만들어 본 사람이 있고, 그럼 뭐 그건 또, 어, 다른 그, 어, 우리가 경험으로, 어, 그거를 예, 삽니다. 이제 그, 그 커리어를, 어, 채용을 하죠. 근데 이제 그렇게 의미가 있는데 그게 참 저 힘듭니다. 여러 가지로 일정에 맞춰 가지고, 어, 점포를 오픈한다는 게 참 힘들고 밤을 새우고 뭐 그런 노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나 이제 오픈식 날 탁 이렇게 그냥 깔끔하게 이 정비된 것을 그냥 가서 보면은 그냥 저절로 된 건 줄 알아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총무팀에서 이사를 해가 막 준비해서 하-, 이틀 밤을 새워서 이사를 합니다. 다 저절로 된 줄 알아요. 어, 새로 와가지고 뭐 이게 부족하고 아침 난리가 납니다. 막 화를 냅니다. 이거는 뭐가 없고 뭐가 없고 완벽하게 해야 되죠. 그러나 그 친구들은 며칠 밤을 새웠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막 야단만 치죠. <laughs> 에, 저절로 되는 줄 아는 겁니다. 그러나 절대 저절로 되지 않는다. 음, 훌륭한 경영자는 그 일상의 업무에 그 사원들의 고충과 애로, 그 어려움을 알아야 됩니다. 그냥 일상으로 돌아가는 것들, 그게 사실 가장 중요합니다. 거기서 더 하는 것, 성과를 내는 것은 어떻게 보면 경영자의 몫이에요. 경영자가 전략을 가지고 뭔가 새로운 시도를 해서 뭔가 결과를 만들어내는 거죠. 그러나 사원들은 그 일반적으로 이제 그, 그 하는 것들, 제가 이제 점포 비즈니스 할 때는 그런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제 이, 이걸 좀 해달라고. 저, 제가 그 본부장 가서 영업팀장들, 이렇게 사업부장 모아가지고 이야기를 했어요. 자, 여러분들 이거 제가 부탁드릴 텐데 이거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본부장님 말씀하십시오. 저희들이 어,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능력은 부족하지만 어, 열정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아침에, 아침에 와서 점포 문을 열어야 된다. 점포 문을 아침에 시, 정해진 시간에 점포 문을 열어야 된다. 그거 할 수 있겠냐? 어, 그래. 그 이 친구들이 분위기가 <laughs> 이상하거든요. 그 새로 본부장이 와서 엉뚱한 소리를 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침에 와서 점포 문을 열어야 되는 건 당연한 거지 않습니까? 근데 그걸 아주 어렵게 이제 무게를 잡아가지고 이거, 이거 할 수 있겠나? 제 시간에 점포 문을 열어야 된다. 그, 어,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 시간에 매일 열어야 된다, 매일. 어, 그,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고객이 오면은, 어, 주문을 받고, 주문을 받고 그 메뉴를 가져다 줘야 된다. 이거 할 수 있겠나? 어, 예, 예. 분위기가 점점 이상하죠. 어, 그럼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아, 그거 할 수 있습니다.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시간이 되면은 점포 문을 닫아야 된다. 이거, 이거 할 수 있겠나? 하니까, 어, 이 분위기가 좀 이제, 아, 숙연해집니다. 아침에 이걸 문을 열고 고객이 오면 주문을 받고 그 다음에 메뉴를 가져다 주고 그 다음에 저, 저녁에 시간 맞춰서 문을 닫고 이거 할 수 있겠나? 이거 매일 해야 된다. 아, 이 분위기가 좋아졌어요. 이게 우리 사업에 제일 중요한 거다. 이거 할 수 있겠나? 그, 그러려면 사람들도 계속 채용하고 퇴사하면 또 채용하고 그 전에 또 교육시키고 뭐 그래서 이거 할 수 있도록 이래 해야 된다. 같이. 때로는 그 업무 스케줄을 빵꾸 나면은 몸으로 좀 뛰어야 되고 뭐 이렇게 하는데 이거 할 수 있겠나? 이거, 이거 매일 이거 해야 되는데 이게 우리 사업에 제일 중요한 거다. 이거 할 수 있겠나? 본부장님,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그 전문가입니다. 내가 한평생 이거 했습니다. 우리 그거 잘할 수 있습니다. 이게 진짜 중요합니다. 이거 중요한데. 이게 중요하다는 거, 이게 저 몰라주는, 어, 상사도 많았습니다. 근데 이제 본부장님, 이, 이 진정한 우리가 리더가 왔으니까 진짜 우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야, 그거 할 수 있겠나? 그거 매일 해야 된다, 매일. 그거 어렵다, 어려워. 할 수 있겠나? 본부장님, 이거 많이 어렵습니다. 어렵지만 한번 해볼게요. 우리가 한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야, 그럼 무리하지 마라. 무리하지 마라. 그, <laughs> 제가 참 사업을 모를 때 이랬습니다. 고객이 오면은 밝은 미소로 방긋방긋 웃고, 하, 그, 그, 고, 고객이 부르기 전에 가고, 막 그런 <laughs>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제가 막상 저 점포 가서 실제로 해보니까 야, 어려워요. 항상 웃고 있기가 참 어렵습니다. 어렵고 웃는다는 게 참 미소, 고객이 웃어야 웃지. <laughs> 고객이 계속 욕하는데 웃기 참 어렵습니다. 황당한 상황도 많이 접하고 또 그 뭐 일반적인 operation도 안 되는 막 operation 무너지는 상황들도 옵니다. 우리가 이제 폭탄 맞았다 뭐 그렇게 전문 용어로 이야기하는데 폭탄 맞는 그런 상황이 옵니다. 뭐 저기 아르바이트생으로 돈 많이 안 주고 아르바이트생을 쓰다 보면은 아르바이트생이 그 다 그 저기 아주 성실하고 어 로열티가 있지만은 또 자기 상황이 있으니까 그것도 빠질 때도 있고 여러 가지 상황들이 생깁니다. 그래서 아르바이트잖아요. 그러면 그걸 다 막 그게 사람들은 아르바이트생들은 직원들은 안 오고 갑자기 고객은 막 계획했던 것보다 엄청나게 더 많이 오고 이럴 날이 있습니다. 그런 날이 이제 폭탄 맞았다는 거죠. 그럴 때 이제 상사들이 막 이렇게 어 사업부장, 본부장이 갑자기 찾아오면은 막 민망하죠. 죽을 지경이죠. 그래서 뭐 저 설거지도 안 돼가지고 막 접시가 쫙 저 주방에서 막 빙빙 돌아가지고 끝까지 가 있고, 그런 날 또 뭐 이 저 어 이렇게 식기세척기 이런 것들이 고장 납니다. <laughs> 고장 나고 해가지고 막 손으로 씻어야 되고 난리가 나는 거죠. 그럴 때는 이제 위에 저 본부장이나 사업부장이 그런 상황에 딱 들어가 보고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같이 operation을 돕거나 아니면 빨리 피해줘야 됩니다. 빨리 그걸 업무를 처리하도록 해야 되는데 본부장이 그거 가가지고 같이 있으면은 업무를 돕는다고 해줘도 민망합니다. 좋지 않은 모습 보여주기 싫은데 눈물이 납니다. 막 죽, 죽을 것 같고 속이, 속이 상합니다. 그럴 때는 피해주는 게 맞습니다. 빨리 해결해라 그러고 그냥 모른 척하고 도망가 버리는 게 맞아요. 피해주는 거죠. 자, 제가 이야기, 어, 이야기 좀 이렇게 사례도 길었는데 그 절대 저절로 되지 않는다. 제가 잘, 잘 되면은 하, 이게 정말 고생했다. 사원들이 누군가 했기 때문에 되는 거 아니냐. 누군가 해서 되는 겁니다. 누, 누가 해야 이게 되지. 제가 맡은 일인데 누가 해줍니까? 그 밤새워 가지고라도 해야 되고, 와이프 아프고 막 죽을 지경이고 막 죽어가지고 지금 죽는다고 지금 어? 산소호흡기 꽂고 있는데 <laughs> 그 직장이라고 가, 가야 되니까 가서 또 새벽까지 일을 해야 됩니다. 눈물을 톡톡 흘리면서 새벽에 혼자 일을 하는 겁니다. 눈물의 빵을 먹어보지 않은 사람이 인생을 이야기하지, 예, 말하고 하지만은 어, 눈물을 흘리면서 일해보지 않은 사람들은 그 모릅니다. 그거를 상황들이. 집에 가서 저 장, 장모님하고 이, 이교대 해야 되는데 병원에서 병원에서 출퇴근하는데 그 뭐 제가 가야 이제 장모가 또 퇴근하고 <laughs> 집에 가시고 제가 또 거기서 어, 자면서 이제 와이프를 간호를 하고 어떤 때는 똥오줌을 받아내야 되고 뭐 이렇게 하는 상황인데, <clears throat> 예, 그런데 이제 집에 저를 간절히 바라는 사람이, 필요로 한 사람이 가족이 있는데, 어, 이게 또 가족이 생계가 있으니까 또 일을 해야 되니까 회사에서는 또 일이 있어서 어, 새벽까지 이제 일을 하면서 눈물이 뚝뚝뚝 떨어집니다. 상황들이 생각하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일해보지 않은 사람들은 모릅니다. 그래서 새벽에 이제 아침에 돼가지고 보고를 하면은 막 또 야단을 많이 맞습니다. <laughs> 야단 많이 맞고 뭐 이걸 뭐 발로 섰냐 뭐 이렇게 이런 리포트를 뭐 발로 섰냐 하고 막 이렇게 여러 가지 상황들이 닥칩니다. 제가 깨달은 게 있습니다. 일이라는 것은, 세상이라는 것, 일이라는 것은 절대 저절로 되지 않는다. 누군가 개고생을 해가지고 진짜 고생을 해서 그걸 해내는 것이다. 상사는 그걸 알아줘야 된다는 거예요. 하, 그냥 operation이 돌아가는 게 이게 칠십, 팔십 퍼센트입니다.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사실은. 고객이 제때 시간에 맞춰서 점포 문 열고 고객 오면은 주문 받고 메뉴 갖다 주고 그 다음에 제때 문 닫고 이런 정상적인 operation에 사실 힘이 전부 다 들어갑니다. 그 다음 거기서 좀 더 뭐 전략이라든지 좀 더 잘하는 부분들은 플러스 알파입니다. 이게 일단 기본이 돼야, 기본이 제일 중요합니다. 근데 그것이 어렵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일상에 반복되는 업무에 우리는 모든 그 우리 사원들이 하는 건 반복되는 그 일을 하는 겁니다. 그 일의 가치를 어, 이렇게 부여해 줘야 됩니다. 전략적 뭐 strategic thinking을 할 수 있어야 된다. 점포에서도 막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지만 그게 좋은 이야기지만은 뭐 경영자들도 전략적 사고를 못 하는데 그 현장에서 막 몸으로 뛰는 친구들이 전략적 사고 하는 거 다 좋은데 그냥 풀 뜯어먹는 소리로 들리기도 합니다. 그 현실을 모르는 소리고. 근데 그 전략적 사고도 중요하지만 일, 일상의 그 친구들이 하는 일상의 업무들의 가치를, 가치의 중요성을 인정을 해줘야 됩니다. 어, 이거 할 수 있겠나? 이게 힘들다. 이거 매일 해야 된다. 이게, 이게 되겠나? 그런 말을 할 때 마음이 뭉클하고 자기들이 하는 일들 현장에서 자기들이 잔뼈가 굵었잖아요. 현장에서 고생하는 일들의 그 가치를, 그게 어렵다라는 걸 알아주는 상사가 고마운 거죠. 그 와닿고 한번 진짜 해봐야 되겠다. 이게 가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 거기서부터 모든 게 시작되는 거죠. 고객은 그 메뉴 주문받고 주문받고 메뉴 잘 갖다 주고 그럼 맛있게 드시면 좋은 거죠. 거기서 또 웃어주는 거는 또 플러스 알파로 좋은 거죠. 뭐 그것도 연구를 많이 했습니다. 많이 했는데 다음 기회에 이야기를 하고, 오늘은 그 이야기가 아니고 절대 저절로 되지 않는다. 제가 그 이야기를 얼마나 많이 했는 줄 아십니까? 제 안에 있는 거죠. 근데 어느 순간 제가 놀라운 걸 깨달았어요. 하나님을 깨달았는 게, 아, 그렇네. 이 세상도 절대 저절로 안 됐겠네. 누군가 만들었겠네. 누군가 했으니까 이 세상에 있는 거 아니야. 하나님이 하셨구나. 하나님이 자기가 하셨다고 이야기를 해 두셨잖아요. 성경에서 내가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나님이. 이야기. 아, 그렇네. 그렇겠다. 어떻게 저절로 생기냐. 내가 살아보니까 저절로 되는 게 없던데. 누가 안 하면은 안 되는데. 세상이 저절로 생겼다. <laughs> 그럴 수가 있습니까? 절대 그럴 수 없다는 제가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연히 <laughs> 그럴 수 없습니다. 절대 그럴 수 없죠. 어떻게 그렇게 됩니까? 절대 그런 법은 없습니다. 제가 그걸 깨닫고 나니까 참 기쁘더라고요. 자, 제가 일을 하면서 제 안에 있는 거죠. 절대 저절로 되는 것은 없다. 삼십일 년 직장생활 하면서 뼈저리게 느낀 겁니다. 누군가 해야 된다. 내가 하지 않으면 안 되고, 또 내가 안 할 때는 다른 후배들이 누군가 해서 그 일이 이루어지는 것이다. 이거 어, 잘 돼 있네. 이거 누가 했어? 누가 했어? 이렇게 알아줘야 된다. 되, 되는 겁니다. 저 저절로 되는 건 줄 알고 그냥 지나가면 안 됩니다. 어, 누가 했어? 누가 이렇게 했어? 이야, 잘했다. 어, 야, 그거 어떻게 했지? 들어보면 눈물겨운 이야기 많습니다. 고생을 해가지고 저, 저절로 됩니까? 밤새워서 했을 수도 있고, 많은 저기 청춘을 갈아 넣어서 다 하는 거죠. 청춘을 갈아 넣어서 내 청춘을 돌려달라고 <laughs> 어, 어, 그걸 알아주지 않으면은 내 청춘 돌려달라고 허무합니다. 밉습니다. 자, 그걸 알아줘야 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이 하나님 알아줘야 되죠. 천지를 하나님이 이 천지를 만드시고 이 천지를 운행하고 계신데 그걸 보고 와, 하나님 기이하다. 정말 하나님 놀라운 분이다. 하나님 대단하십니다. 제 인생에 관여하셔가지고 제 인생에서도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또 유지하시고 변혁하시고 완성시켜 가시는데 그걸 알아, 알아봐 줘야 됩니다. 그 제일 잘 알아본 사람이 다윗 아닙니까? 다윗이 아, 하나님, 하나님 기이합니다. 하나님 놀랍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그렇게 대단하십니까? 하나님은 나의 방, 어, 방패요, 나의 어, 요새요, 어? 환난 날에 나의 그 방패고 요새다는 거죠. 아, 피난처시다, 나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렇게 했을 때 그 마음이 막 울리잖아요. 저도 마음이 짠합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 그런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하신 거죠. 하나님이 하신 것을 보고 순수하게 감탄하는 거. 그게 이제 찬양이잖아요. 하늘나라 가면은 찬양만 한다면서요. 그게 무슨 말입니까? 하늘나라에도 무슨 일이 있겠죠. 그 일을, 그 일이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또 어려운 상황들도 있습니다. 그걸 극복하고 내가 더 잘, 잘 노력하는 거죠. 근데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가 함께하는 거죠. 내가 뿌린 것보다 훨씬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그 이상의 은혜를 하나님 주시는 거죠. 자, 제가 이제 제 안에서 깨달은 것은 제가 오늘 두 가지 말씀드렸죠.
어, 절대 저절로 되는 것은 없다. 아, 이 세상을 하나님 만드셨구나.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또 유지하시고 변혁하시고 또 완성시켜 가시는 이 창조 사역에 나도 동참해야 되겠다. 하나님 나도 함께 할래요. 하나님 나 같이 할래요. 그렇게 하는 거죠. 그, 그리고 이제 어, 또 뭡니까? 이, 예수님께서 나에게 다가오셨잖아요. 내가 죄인 되었을 때. 예, 인간관계에서는 먼저 다가가는 게 최고다. 학벌, 뭐 저기 학벌이 좋고, 뭐 좋은 대학 나왔고, 그 다음에 돈이 많고, 지위가 높고, 뭐 얼굴이 잘생기고, 뭐 여러 가지 있겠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 그런 조건이 아니고 먼저 다가가는 사람이 좋더라. 네, 그래서 어, 이 미인은 용, 용기, 용감한 사람이 차지한다 그러잖아요. 먼저 다가가서 이렇게 자꾸 어, 말 걸고 뭐 하면은 어, 그 인간관계가 형성이 되는 거죠. 뭐 서로 남, 남녀 관계도 인, 인간관계에 속하는 거죠. 마찬가지로 그, 그 예수께서 나한테 다가오셔가지고, 야, <laughs> 혁찬아, 난 네가 좋단다. 어, 저도 예수님 좋아요. <laughs> 예수님 저기 나한테 다가와 주셔서 너무 고마워요. 저는 예수님하고만 살래요. 마귀하고 안 살고 예수님하고 살래요. 나와 내 집안은 예수만 믿고 섬기겠습니다. 예, 여러분들은 오늘날 결단해라. 그 다른 사람들도 결단해주고 싶은데 여호수아가 그랬잖아요. 나와 내 집안은 여호와만 믿고 섬기겠다. 여러분도 결단해라. 지금 여호와냐 어디 설 거냐 결단해라. 인생에서 결단의 시기가 오는 거죠. 저는 예수님한테 설 거예요. 서, 서겠다고 결심을 했습니다. 자, 어, 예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은 예수를 따라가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었다 이렇게 성경이나 이런 데서 보면서 예수를 따라가는 것도 그 하나의 방법입니다. 그대로 가면 되는데 저는 이제 오늘 다르게 해서 내 안에서 내 삶에서 어, 인간관계는 참 먼저 다가가는 게 중요해. 내가 살면서 그걸 깨달았잖아요. 근데 어, 내 삶을 다, 다가온 사람이 있었어. 그걸 잘, 제일 잘 실천한 사람. 인간관계 참 어렵고 힘들 때 괜찮아 하고 우리 고삼 학생들 많이 힘들잖아요. 그 가서 공감해 준 사람. 그게 아, 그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으니까 나도 그래야 되지. 그리고 우리 아들 군대 갔을 때 아들이 어 저기 훈련 훈련원 이제 마치 훈련소 마치고 이제 그 자대 배치되기 전에 본래 부모들 모시고 한번 이렇게 보여주잖아요. 훈련소에서 했던 거 보여주고 하는데 저를 쟤를 처음 만나니까 우리 아들이 그러더라고요. 아빠, 조교가 나를 괴롭혀 하면서 막 저를 엉 울어서 제가 같이 안고 울었어요. 어휴 하면서 많이 울었잖아요. 울, 울게 된 거지. 그거는 뭐 다른 말이 필요 없죠. 아이고 저 우리 아들 아이고 고생 많다. 아이고 어떡하냐 어떡하냐 같이 울었는 거죠. 야, 남자가 뭐하러 울어. <laughs> 뭐 야 그러지 그런 마음이 안 들어요. 그러니까 이 다가가서 같이 공감하고 함께 하는 거죠. 함께 울어주고 함께 아파하고 뭐 그런 거 아닙니까? 그런 게 이제 어, 인생이죠. 예수가 그러셨잖아요. 나한테 와가지고 저, 저 하늘 위에서 그냥 혁찬아 그러지 마. 그렇게 하면 안 돼. 너는 나쁜 놈이야. 그렇게 안 하시고 우리한테 내려오셔가지고 어, 나를 사, <laughs> 살려주셨죠. 나를 위해서 또 고난 직접 다 겪으시고 모든 고통 그 십자가에서 다 피가 다 해서 물이 다 빠지고 물이 나올 때까지 그렇게 이제 고생하셨죠. 자, 그 내 안에서 발견한 예수님에 대해서 오늘 나눴습니다. 아, 여러분들도 그 방향 어떻게 예수에 대해서 그동안 살아오시던 삶 가운데서 여러분 안을 깊이 들여다보시고 그 안에서 또 예수를 발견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참 행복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미 그렇게 다 발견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제, 제 경험을 나, 나눴습니다. 나눠가지고 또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그런 경험들 같이 한번 나눠보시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